이거 맛없니? 이거 정글 냄새 나는데.
안 되지, 안 되지. <laughs> 아, 실수. 아깝다. 아, 이게 얘를 꺼냈어야 되는데. 하?
이슬 뺄까요?
그래?
아, W 아깝다. 아깝다. 아, 다이브 방금 다이브 대처 잘했는데 좀 아쉽다. 그냥 공 찍어야 되지 않을까?
아! 내가 죽었네.
나이스. 아, 이거 불 때문에 못 갔다. 쏘리.
어떻게 가?
가?
내가 먼저 가면은 그거 할 것 같은데. 어디까지 가? 나이스. 우리 가렌 노공이다, 능하나?
아, 구원 떨어져서 싸우는데.
아우, 안 닿네.
아이고.
내가 마지막 이를 날리고 갔어. 근데 우리 이즈리얼 케이틀린한테 솔킬 따였어?
힘들어요, 쟤.
이야, 그렇지. 안 돼! 잡았다.
와!
나이스. 아, 아깝다.
나이스.
한 대 더 때렸으면은 저거 잡는데.
아, 까비.
W가 없네요. 아쉽네요.
모르겠지. 우리 주위에 있어. 안 돼! 아싸.
우리끼리 깔 수 있어? 못 가나? 못 간다. <laughs> 씨발 봉쇄력 내려졌다. 씨발 봉쇄죠? <laughs> 다리 전용 위에 이 새끼야.
부산이네. 어?
어? 방금 무슨 소리?
뒤에 다리우스! 뒤에 다리우스!
네. 모델 PC 왜 이렇게 연하게 보여? 좀 더 진했던 걸로 아는데.
야, 더 뛰어봐.
힘이 부족해서 그래.
더 뛰어봐.
어, 괜찮아.
씨발 정직한 새끼. 용을 치지 않으려?
이왕 이렇게 된 거 세트장이나 하자.
아니?
야, 이 정도까지 했으면 됐다.
응?
어? 뭐야?
쉴드 풀이 너무.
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
네.
그렇습니다.
게임이 여러모로 참담하네요.
그 저건
선생님, 실례가 안 된다면 와드 하나 박지 말고 그냥 다 잡으세요.
000.
뭐야, 그게. <laughs>
<laughs>
걔한테 막 새우 주는 거였거든? 졸라 귀여워. 아, 이 새끼 반속 개좋네.
맞아요. 저희는 결국 모데카이저 없이 살 수 없는 그런 운명인 것입니다.
어, 뭐야?
냠.
놀래라. 오, 내 앞에, 오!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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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?
<laughs> 실수.
아, 더 나와봐라. 나 데미 장식하고 궁극기 쓰고, 아 뭐야, 가고일 키고 싶어.
무서워. 무서운데. 그래. <laughs>
정말 재밌어 보이지 않아?
오, 이거 되게 애니, 아.
어?
어? 안 막았네?
내 가고일은 어디로 간 거지? 아, 깜빡했다.
그러면 안 되죠.
<laughs> 씨발, 장전 3번 했어, 씨발.
사람명 여기 있어. 바다네.
아, 또 알이야? 씨발.
제발, 제발. 응? 나이스. 살아서 만났구나, 능한, 우리.
와, 살아있었구나. <laughs>
<laughs> 바탐 지고 가는디.
그거 조심.
어어.
예?
어?
와, 개잘해, 걔.
와.
응.
걔 완전 잘해요, 진짜.
그거.
아, 씨발! <laughs> 야, 존나 너무하네, 개미친. <laughs>
난 피지 농구. 어, 있네. 죄송.
근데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.
그래도 침착하게. 어?
어,
어. 오.
아이고, 그냥.
둘이 뭐야?
<laughs> 썸 탄다.
오,
썸 탄다. <laughs> 이건 썸이었다.
이게
갑니다, 갑니다.
와, 저거 저렇게 되네? 니코궁?
예.
왜요?
많이 맞을까봐 그냥 끌고 간 건데?
뭐야, 저거.
맞았나? 그래도?
아니, 저거,
내가 맞았어. 이놈 새끼.
안 맞더라고, 우리는. 그래서.
어.
그거 궁 써봐, 한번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오지 마. 안 돼.
가는 중, 공 쓰러 가는 중.
속박. 그냥.
와, 부시플레이 조졌다.
나이스. 나이스인 건가?
되나? 나이스. 그래서,
오, 있었다고.
때려야 돼.
아, 때리고 싶은데 이거 때문에 못 봤어.
리퍼 공인데도 사버려.
간다.
올라프 간다!
달려라! 달려라! 달려라 왕바우.
여기 미리 왔다,
아, 이발.
죽이면 이거 못하는 챔프.
뚜벅이.
응? 여기 만날지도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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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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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! 뒤에!
아니, 뒤에, 뒤에. 아니, 거기를 가는 사람이 어디서 가 여기 있는데.
뒤에, 뒤에!
집 갔나?
집 갔을걸?
어, 못 갔다.
오,
나이스.
아, 진짜 바본가 봐.
이거 먹어, 이거, 브라더, 이거 빨리 먹어야 돼.
저를 주기적으로 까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뭐야?
나는 자신감이 없어야 해요.
뭐야 이 구타야론. <laughs> 정신 안 차려? <laughs> 채찍맛 좀 볼 테냐? <laughs>
<laughs> 씨발.
업데이트 하셨네요.
아 씨발 뭐야? <laughs> 아니 씨발 뭐 하는 거야?
뭐 있길래?
아 씨발 갑자기 분신 터뜨려서 쟤한테 모가지 따였음 씨발.